요리의 시작은 그냥저냥 요리교실 구독, 좋아요. 안녕하세요. 그냥저냥 요리 시간입니다. 자, 요즘에는 날씨가 너무 덥죠? 이렇게 더울 땐 시원하게 우리 콩국수 한번 해먹자고요. 그래서 저는 이제 오늘 서리태 콩국수를 한번 하려고 그래요. 자, 이제 준비물은 서리태하고 소면, 소면이나 이제 중면 같은 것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오이수 저기 위에다 고명으로 올릴 거 좀 준비해 주시고, 깨소금하고 이제 소금 준비해 주시고요. 얼음도 준비해 주세요. 자, 그러면 이제 콩을 헹궈서 이제 담가 놓을게요. 자, 콩은 오래 담가 두셔야 돼요. 그래 잘 저기 삶을 때 금방 삶아지니까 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이렇게 담가 놔 주세요. 자, 이제 여덟 시간에서 열 시간 정도 하시면 이렇게 콩이 잘 이렇게 불려요. 그러면 이거를 한 번, 한두 번 헹겨 줄게요. 자, 이렇게 해서 한두 번 정도만 헹겨 주세요. 자, 이렇게 콩을 잘 헹겨 주셨으면 이제 물을 준비해 주시고, 물을 이제 끓게 한 일 리터 정도 이렇게 해서 올려 놓을게요. 자, 이제 물이 끓나 보니까 이제 물이 끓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다 뜨거우니까 조심해서 콩을 이제 넣고 삶아 줄게요. 콩은 물이 잠그도록 해서 푹 삶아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한 뚜껑 닫고 삶을 때 기다릴게요. 자, 이제 콩이 끓나 볼게요. 자, 이렇게 끓고 있어요. 그러면 넘칠 수가 있으니까 항상 옆에서 잘 보시고 이렇게 이제 한 번씩 이렇게 거품을 걷어내 주세요. 자, 이렇게 하다 보면은 이제 물이 넘쳐요. 끓여 넘치니까 뚜껑을 열어놓고 콩을 삶아주는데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삶아줄 거예요. 이제 콩이 삶아지는 동안 오이를 이제 고명 올릴 걸 손질을 할게요. 이렇게 돌려깎기를 이렇게 하세요. 돌려깎기 못하면 그냥 채 썰어서 놓으셔도 괜찮아요. 자, 이렇게 했으면 채를 썰어주세요. 자, 이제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끓였으면 굵은 소금을 한, 한 반 스푼 정도만 넣을게요. 자, 소금을 넣고 한 오 분에서 팔 분 정도만 더 삶아줄게요. 그리고 간을 보시고 이렇게 콩을 한번 드셔보세요. 그러면 잘 익었나 안 익었나. 그래서 안 익었다 그러면 한 오 분 정도만 더 삶아주시면 되세요. 자, 이제 콩이 다 삶아졌으니까 이제 좀 식혀줄게요. 한 이십 분 정도 식혀주세요. 자, 이제 식혀졌으면 믹서기대를 갈 거예요. 콩물을 버리지 말고 껍질 벗기지 마시고 그냥 고소하게 갈아줄게요. 자, 이제 이렇게 갈아주시면 되는데, 여러분들은 곱게 갈아서 먹고 싶다 하면 곱게 하시고, 나는 콩을 씹는 맛이 있으면 좋겠다 하시면 좀 덜 갈아주시면 되세요.
이제 콩을 이렇게 잘 곱게 갈았어요. 그럼 이거를 냉장고에 국수 삶는 동안 시원하게 넣어 놓을게요. 자, 저는 이제 콩을 삶는 동안 냄비에 물을 준비해서 끓이고 있었어요. 자, 이제 물이 끓나 볼게요. 자, 물이 이렇게 끓고 있어요. 그러면 국수를 제가 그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한 주먹 하면 오백 원 정도 차이 같아요. 이렇게 해서 한, 이렇게 일 인분이에요. 이렇게 해서 조금 더 드시고 싶다 그러면 한 반 정도만 더 이렇게 해서 드시면 돼요. 자, 이렇게 국수를 넣었으면 그냥 몇 번 이렇게 저어주시면서 이제 삶아줄게요. 자, 이렇게 삶아주면 찬물을 한 컵 정도나 반 컵 정도 이렇게 부어주고 한 번 더 삶아줄게요. 자, 이렇게 물 한 컵을 넣고 한 삼 분에서 오 분 정도만 이렇게 삶아주세요. 자, 이제 헹궈줄게요. 이제 헹굴 때 얼음을 넣어주세요. 그러면 면이 더 쫄깃쫄깃하니 맛있어요. 시원하게. 자, 이렇게 했으면 면을 이제 볼에 담아볼게요. 이렇게 담으신 다음에 콩 삶는 다른 거를 이렇게 올려주시면 걸쭉하죠? 이렇게 해놓고 이제 얼음을 넣을 거예요. 그럼 물도 좀 섞어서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해서 얼음 넣으면 금방 이제 녹아요. 자, 이제 이렇게 얼음을 넣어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 아까 오이 썰어 놓은 고명 있죠? 고명을 이렇게 올려주시고, 그 다음에 깨소금을, 자, 깨소금을 이렇게 항상 고소하게 넣어줄게요. 한 수저 넣어주시고, 그리고 소금은 아까 제가 꽃, 저기 꽃소금을 준비를 했는데 아까 콩 삶을 때 소금 간을 했잖아요. 근데 좀 싱겁다 하시면 드실 때 조금 넣고 이렇게 드시면 되세요. 저는, 저는 아까 간을 했기 때문에 이제 소금 간은 안 할 거예요. 자, 여러분 맛있게 콩국수 드시고 시원하게 여름 나세요.